아, 막 속 얘기도 다 털어놓고 너도 좀.
저요?
응, 응.
저 속 얘기 뭐?
응, 막 속상한 일, 뭐 우리가 진짜.
예, 약간 좀 그렇지. 약간 가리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예, 예, 내성적이지.
병재 속 얘기 들으려면 술 한 사십 번 먹어야 돼요.
진짜요? 어.
아, 좀 벽이 있다.
그래.
좀 이렇게 사교적으로 제가 못 다가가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저는 거짓말하고 진짜로 그게 약간 이거 하면서 많이 나아진 네.
많이 나아졌지.
야, 너 초창기에 보면 진짜 야.
그러니까요.
약간 대인기피.
차이지, 그래.
어, 근데 이게 느껴져요.
네, 실제로요.
네,
진짜 실제로 그런 얘기도 해요, 대기실에서.
음. 말도 안 하고 내성적이고 그래서 초창기에 피디님이 유병재 씨 출연료 안 줬었잖아요.
그랬어요?
네, 안 나온 줄 알고. 이게 소백산 건 아닌데.
뭐야 이게?
또 뭐죠?
기가 막히네. 이거 젤리로 나왔는데.
아니 가방이 화수분이야. 뭐 이렇게 많이.
바닥이랑 어떻게 이어져 있는 거야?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너무 너무. 우리 유대리 먼저.
실장님.
음, 맛있다.
네. 맛있어?
지금 음 맛있다 했는데 저때 배가 어느 정도?
저렇게 여기까지. 유대리, 유대리.
어, 네.
응.
음.
특이하지?
특이하네.
세영이를 한번 우리가 한번 크게 한번 당황시켜줘야 되는데.
양세형 씨.
우리 진짜 어, 추억의 몰래카메라 한번 해?
아, 좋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그니까.
추억의 몰래카메라 생각하면서 요즘 내 군것질이에요. 추억의 쫀득이.
아,
언제까지? 요즘에 이 통고구마.
그걸 여기다 연결시킨다고?
아니, 이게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윤운의 빵이 여기까지 올라와 있었어.
속 얘기는 밑밥이었군요.
아니, 저한테 속 얘기하라고 했던 것도 다.
마음을 열려면 입을 열는 말이 있어.
빅피처네, 아, 이거 몇 끼를 먹는 거야?
나는 단호박. 이건 배부르고 인 게 아니라 입 심심해서.
종일 먹네, 종일 먹어.
나 요즘에 다이어트 한다고 잠자리에서 이거 먹잖아. 이거부터 살찌는데 입이 궁금하니까. 하도 지퍼뜨기 먹고 투다리 먹다가 막.
투다리.
잠도 깨잖아, 저런 거 먹으면.
알잖아, 투다리 이렇게 먹다가 막 이, 이가 너무 아파서.
피나잖아.
이게 최고야.
단호박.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먹어야 돼. 찢어 먹어야 돼.
맞아, 맞아.
찢어 먹어야 돼.
하나씩.
병재야, 찢어 해봐, 해봐. 우리 학교 앞에서.
형부가 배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아, 죽을, 죽을 뻔했어.
배가 점점 나오네.